자, 얘들아 안녕. 지금부터 삼월 둘째 주 피드백 영상을 시작할 건데요. 사실 쌤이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너무 슬픈 게 얘들아, 쌤이 그 전에 영상을 첫 번째 영상을 먼저 이렇게 촬영을 했어. 지금 이 똑같은 내용으로 촬영을 했는데 중간에 지금 여기 선생님 찍고 있는 거치대가 풀려버린 거야. 그래서 우당탕 해가지고 이게 중간에 날라갔어. 그래서 두 번째 영상을 찍었거든. 두 번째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선생님이 무슨 기능을 잘못 눌렀는지 슬로우 모션이라는 기능이 돼서 선생님 말하는 게 거의 영 점 막 한 이, 삼 배속 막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그 영상을 거진 한 이십 분 정도짜리 영상을 찍었는데 이거를 지금 또 지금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어. 자, 그만큼 선생님이 지금 계속 설명해봤던 만큼 친구들한테 열심히 설명을 해줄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지금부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같이 친구들한테 친구들이 많이 틀렸던 부분들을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먼저 reading부터 진행을 할 거고, 자, 페이지 사십팔 페이지의 유닛 팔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하나 친구들이랑 같이 다뤄보고 싶은 단어는 여기 일 번 단어입니다. 자, to keep something, 어떤 것을 보관한다, 유지한다고 하네요. For future use, 미래의 사용을 위해서, 즉 미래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 어떤 것을 뭐라고 해석했죠? 보관한다, 혹은 유지한다, 혹은 저장하다라는 뜻을 가지는 단어가 바로 아, store이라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얘들아, 너희가 알고 있는 store는 무슨 뜻이에요? 걔는 가게라는 뜻인데 걔는 품사가 뭐일 때? 명사일 때 사용을 하는 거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품사는 아, 제시되어 있죠. verb라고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다. 동사로서 쓰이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 단어를 좀 이따가 우리 여기 해석하는 부분에서도 이용을 할 거야. 자, 그러면 먼저 많이 틀렸던 문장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두 번째 문단의 맨 마지막 줄 문장 같이 한번 볼게. 자, it took thousands of years for human beings to prove this mathematically. 자, 이 문장 보니까 자, took 이라고 해서 바로 take의 과거형이 사용됐고 실제로 take 같은 경우는 거의 스무 가지 이상의 단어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는 우리가 전반적인 문장 내용을 보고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뒤에 보니까 thousands of years라고 하네. 자, 그냥 thousand가 아니라 s가 나와 있기 때문에 수천 년이 되는 거죠. 자, 얘들아, 뒤에 보니까 수천 년이라는 기간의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시간이 나와 있고 take라는 이런 동사가 나와 있을 때는 뭐라고 해석한다고 되죠? 바로 어떤 어떤 시간이 걸리다라고 해석한다 라고 연습 몇 번 했었죠. 자, 그리고 그 전에 잠깐 it을 가보면은 자, 뒤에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시간뿐만이 아니라 날짜, 날씨, 뭐 명함 이런 것들이 나올 때 우리가 it을 사용할 때는 이 it은 바로 무슨 주어였죠? 비인칭 주어다라고 해서 우리가 요때는 이것이라고 해석을 하지 않는다라고 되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연결해서 해석해 볼게. 자, 수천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For human beings, 인간들에게 to 뭐 하는데 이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여기에서 벌집 모양이 hexagon, 육각형이라고 해서 왜 벌집 모양이 육각형인지 그것을 수학적으로 prove 증명하는 데에 우리 수천 년의 시간이 걸렸다라는 내용의 그 문장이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부분들을 알아야지 좀 더 명확하게 해석할 수 있었고, 자, 본격적으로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자, 이 번에 밑줄 한번 칠게요. Not mentioned about honeycombs. 벌집에 대해서 not mentioned, 언급되지 않은 거, 즉 벌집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은 문장을 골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먼저 그러면 A부터 우리가 한번 파악해 볼게. 자, 벌들을 사용합니다. 그것들을, 즉 벌집들을 사용합니다. as 뭐뭐 로서라고 해서 우리 많이 했죠. 자, 어떤 장소로서 사용을 하는데 어떤 장소? 그들의 꿀을 보관하는 장소로서 사용한다라고 되네요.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위에서 두 번째 줄에 얘들아 여기 보여? this부터 같이 한번 파악할게요. 이것은 어떤 장소다? 그들이 store 보관하는 장소다. 그들이 소중한 꿀을. 어? 그러면 A 내용과 우리가 거의 일맥상통하는데 여기 keep라는 이 동사를 우리 위에 본문에서는 어떤 동사로 대체한 거죠? 바로 store이라는 동사로 대체한 거다라고 해서 자, 이 책이 우리가 해석은 전반적으로 잘 되는데 너희가 문제를 많이 틀리는 이유가 뭐다? Bricks랑 다르게 위에서 나왔던 그런 단어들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모든 책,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될 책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가 좀 있으면 나중에 나아가서 내신도 치고 모의고사 수능을 할 때도 여기에 나와 있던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는 잘 없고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그런 것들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을 좀 해줘야 돼. 자, 그러면 B로 가볼게요. The material 재료인데요. that부터 them까지 앞에 있는 material 꾸며줘서 괄호하는 거 많이 연습했죠. 자, be 플러스 pp 무슨 태? 수동태. 자, 그러면 사용된다라고 되죠. build them 그것들을, 즉 계속해서 이 벌집들을 짓는 데 사용되는 재료들은 is beeswax.
밀랍이다 라고 합니다. 어? 밀랍 내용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우리 여기 lastly 내용 보입니까, 얘들아? 여기 lastly 내용에서 마지막으로 hexagons, 육각형은 필요로 한다. 뭘 필요로 한다? less beeswax라고 해서 더 적은 밀랍을 필요로 한다. 만드는데, 자, 어쨌거나 얘들아, 뒷내용을 우리가 잠깐 제끼고 봐도 더 적은 밀랍을 사용한다는 내용 자체가 어쨌거나 우리가 지금 육각형으로 만들 때에는 이 벌집을 만드는 데에 밀랍이 필요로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B 내용도 맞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D로 가볼게. 사람들은 뺏긴다. 그들의 패턴을, 즉 육각형의 패턴을 뺏긴다고 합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 자, certain 하면은 특정한이란 뜻이죠. 특정한 그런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육각형의 패턴을 뺏긴다라고 해요. 자, 맨 마지막 문단으로 갈게요. 오늘날에 우리 벌집 모양, 즉 벌들의 벌집 모양은 are used, 역시 be 피피 수동태죠. 자, 사용됩니다. in 어디에다가? 다양한 제품들에다가. 자, such as 뒤에는 어떤 예시가 나와서 뭐뭐와 같은이라고 했죠. 이런 예시들과 같은 이런 다양한 제품들의 이 모양이 사용된다. 어, 사용된다라고 해서 뺏긴다라는 내용으로 여기에서는 바꿔서 말했어요. 자, 그러면 C인가요? 한번 볼까요? 사람들은 찾았습니다. 더 효율적인 방법을. 어떤 방법? 그것들, 즉 벌집을 만드는 효율적인 방법. 얘들아, 실제로 육각형의 모양을 수학적으로 증명하는데 천년이 걸렸다. 누가 증명하는데? 사람이 증명하는데. 그런 내용이 방금 우리 요 형광펜 문장에서 봤지만 우리가 사람들이 더 효율적인 방법을 만들었다는 내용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된디. efficiently라고 나와서 쌤 맞지 않아요? 근데 이 문장은 어떤 내용이야? 벌집은 더 많은 꿀을 더 효율적으로 가질 수 있다라고 해서 어떤 모양의 벌집이? 육각형이. 그런 내용이 나왔다고 해서 어, 똑같은 내용 나왔다. 이거는 나왔네. 이렇게 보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라고 봐요. 그래서 내용을 진짜로 잘 파악해줘야 되더라. 자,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우리 reading에 대해서 보자면은 자, 어디를 보냐면 오십육 쪽, 오십육 쪽에 우리 여기 형광펜 문장 같이 한번 볼게요. They just have trouble identifying how letters and words are related to sounds. 자, 이 문장에서 선생님이 알려주고 싶은 있는 구문이 있어서 친구들 지금부터 필기를 좀 하도록 하자. 자, 밑줄 좀 쳐서 필기를 좀 할게요. Have trouble ing. 자, ing 앞에 사실 in이 나오기도 해서 in이 생략된 구문이기도 하거든요. 자, 이거는 뭐라고 해석한다? 뭐뭐 하는데 trouble 이 무슨 뜻이에요? 어려움이란 뜻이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해석할게요. 그들은 단지 어려움을 가질 뿐입니다. Identifying, 파악하는데 혹은 이해하는데, 뭘 이해하는데, 어떻게 글자들과 단어들이 are related to 밑줄 치고요. 연관되다 라는 뜻으로서 소리들과 연관되는지 다시 정리해 볼게. 그들은 단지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가질 뿐입니다. 뭘 파악하는데? 어떻게 글자들과 단어들과 글자들이 소리들과 연관이 되는지에 대해서, 즉 눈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고 그것들을 소리랑 연관시키는데 어려움을 가지는 게 바로 dyslexia, 어, dyslexia, 난독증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문제점이라고 말했던 거죠. 자, 오십칠 쪽에 삼 번 지금부터 밑줄 한번 칠게요. True about dyslexia. 난독증에 대해서 올바른 것을 골라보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여기 자, 위에서 두 번째 줄 같이 한번 갑니다. 되게 초반에 나왔던 내용이야. The exact cause of dyslexia is not known. 끊을게요. 자, 보니까 자, 난독증의 정확한 이유는 혹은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But 그러나 it seems to run in families. 이것은 보입니다. To run, 흐르는 것처럼 보인대. 어디로? 가족들로. 얘들아, 예를 들어서 아빠에서 너희로 이렇게 흐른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 즉 아빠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으면 너희에게도 그것이 다 유전으로 된다라는 뜻이죠. 즉 뭐다? 아빠가 가지고 있으면 너희가 쭉 이렇게 연결이 돼서 가족끼리 유전이 된다라는 뜻이 바로 이 문장이에요. 자, 돌아가 볼게. A부터 볼게요. 이것은 can be passed, 전달될 수 있다. From parents, 가, 가족, 즉 부모님으로부터 아이들까지. 즉, 아, A 내용이 정답이구나. 어렵지? 얘들아, 왜 어려워? 이렇게 그대로 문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많이 연습할 건 똑같은 내용을 어떻게 바꿔서 우리가 여기서 문제에서 나왔는지 파악해서 연습할 필요가 있어요. 자, 사 번 갑니다. How can people with dyslexia train their brains? 라고 합니다. 어, how? 우리가 이제 마지막 의문사의 부분이에요. 자, 안 배웠지만 조동사 사용된 이 의문사 사용하는 의문문 문장 순서. 아, 우리가 reading과 grammar도 같이 연결시켜서 공부할 수 있구나라고 돼. 자, 그러면 공부해 볼게. 자, 보니까 난독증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train 동사죠? 훈련할 수 있습니까? 그들의 뇌를. 자, 훈련한다는 내용 마지막 문단에 나왔습니다. 어딨냐면 얘들아, 여기 one method 보여? 지금부터 볼게요. 하나의 방법은 읽는 것입니다. 소리 내어서, 즉 큰 소리로 with 누구와 함께라고 해? 도와주는 사람과 함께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 부분은 D 한번 가볼까? By ing 무슨 뜻이죠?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으로서 많이 했죠. 자, 읽음으로써 훈련을 한대요. With 누구와 함께, 뭐와 함께? The assistance of others. 자, assistance 밑줄. 얘들아, assistance는 무슨 뜻이다? 바로 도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과 함께 읽음으로써 훈련하는 것이다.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나타낸 거야? 밑줄 with a helper. 이 부분을 지금 이렇게 바꿔서 사용했다라고 해서 우리 이런 것들 계속 연습해야지 친구들 이거 다 맞출 수 있다라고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grammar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grammar 우리 백이십구 페이지 같이 한번 책 내용을 볼게요. 자, 밑줄 한번 치자, 얘들아. May 또는 may not 과 괄호 안에 말을 이용하여. 자, 그러면 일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It's almost eleven. 거의 열한 시야. 즉 열한 시, 밤 열한 시 조금 늦은 시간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 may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사용되는 게 허가, 뭐뭐 해도 된다. may not은 허가의 반대로서 뭐뭐 하면 안 된다. 허락 안 해주는 그런 문장이죠. 보니까 any later, 더 늦게 stay out, 밖에서 머무는 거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열한 시 너무 늦었어. 뭔 거야? You may not 플러스 동사 원형 stay입니다. 너는 더 늦게 밖에서는 머물러선 안 돼 라는 허가의 반대 표현을 사용한 거다라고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 어디를 가냐면은 페이지 백삼십일 쪽. 자, C, 삼, 사 둘 다 별표 맞춘 친구들도 같이 볼게요. 자, 밑줄 한번 치자. 기다릴 필요가 없다. 어, 선생님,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틀린 친구들 많을 거야. 자, 지금부터 동그라미, she 동그라미. 얘들아, 기억납니까? 우리 he, she, it 얘네들은 뭐라고 부른다고? 바로 삼 인칭 단수 삼총사 얘네 셋 같은 경우에는 don't가 아니라 여기에도 s를 붙여준다고 했어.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가 don't have to가 아니라 doesn't have to를 사용한다고 했었죠. 자, she 그러면은 무엇을 사용한다고? Don't가 아닌 doesn't have to 뭐 할 필요가 없다고? 기다릴 필요가 없다. Wait라는 동사를 사용해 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사 번. 자, 중요합니다. 밑줄 칠게. 사과를 해야 했다. 어, 뭐 해야 한다라는 have to 잘 사용했네요. 중요한 것 지금부터 얘들아. 했다에서 쌍시옷 동그라미. 선생님이 쌍시옷이 나올 경우에는 얘는 시제가 언제라고 말을 했었어. 바로 쌍시옷은 과거의 시제를 말한다라고 했었어. 그렇기 때문에 have를 과거 시제로 바꿔줘야 돼요. 어떻게? Had To 사과해야 된다. Apologize 요 문장을 적어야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거 계속해서 얘들아, 그럼 뭔데? 자, 인칭, 수 일치시켜주고요. 그리고 시제 일치시켜주고요. 계속해서 이거를 이용해서 뒤에 나오는 우리 워크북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워크북 이십육 페이지 지금부터 자, 정말 많이들 틀렸습니다. 자, 먼저 밑줄 한번 칠게요, 얘들아. 자, 밑줄. 자, be able to를 이용하여 문장을 바꿔 적으래. 자, be able to가 무슨 뜻이죠? 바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서 조동사 can을 사용해서 우리가 바꿨을 수 있는 그런 조동사의 파트 부분이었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be able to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지금 이 번에서 밑줄 한번 쳐볼까? 바로 couldn't finish. 오, 근데 얘들아, 너희 진짜 중요한 거. be able to 같은 경우에는 요 be에다가 자, 우리 시제도 인칭 일치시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수도 일치시켜줘야 된다라는 걸 기억해야 돼. couldn't는 지금 보다시피 시제가 언제입니까? 바로 아, can이라는 조동사의 과거 형태였어. 그렇기 때문에 I 적고요. 우리 비동사에다가 과거 시제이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서 I라는 요 주어에 맞게 쓰는 비동사 바로 was를 썼어야 됐습니다. 중요한 것도 여기서 그냥 끝나면 안 돼. couldn't니까 얘도 부정으로 wasn't로 고쳐줬어야 했어. 그대로 적을게요. wasn't, 어, 미안, wasn't able to finish. 그 다음에 blah blah blah. 친구들은 이거 다 적어야 되는 거 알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설명을 해주려고 생략을 하는 거야. 자, 여기도 밑줄 한번 칠게요. Could lend. 아, 얘는 아까 이거 봐서 쉬워요. 얘도 과거입니다. I 다음에 wasn't 안 적죠? 왜? 얘는 긍정이에요. Was able to lend you blah blah blah. 자, 그러면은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우리 휴원하기 직전까지 바로 형식에 대해서 배웠다. 기억나죠? 얘는 몇 형식일지 한번 추측해서 자, 똑똑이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선생님 이 형식 맞죠? 이렇게 연락 오면은 선생님이 복귀하게 돼서 맛있는 사탕 선물로 주도록 할게요. 자, 이십칠 페이지 마지막으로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A에 자, 역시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A 부분과 문제 형식이 같아요. 밑줄 have to를 이용하여. 자, 얘도 보니까 have to가 뭐뭐 해야만 한다. must로 바꿨을 수 있어요. 쌤 쉽네요. Mary have to. 그렇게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자, 왜 안 된다고 얘들아? 자, 우리 Mary 같은 경우도 대명사로 바꿔보자면 여자, 선생님 이름이지. she로 바꿨을 수 있잖아. 즉 얘가 뭐야? 삼 인칭 단수 삼총사기 때문에 우리가 have도 어떻게 적어줘야 된다? has로 적어줘야 된다라는 걸 얘들아 계속해서 잊어서는 안 돼요. stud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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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C 부분 밑줄 한번 칠게요. 밑줄 친 부분을 어법상 알맞은 형태로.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서는 어 우리 must의 부정 형태는 이렇게 적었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적지 않았어요. must의 부정 형태 같은 경우는 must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조동사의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not을 must not 이렇게 적어주는 게 부정 형태였어. 해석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don't는 뭘까요? 자, 우리 don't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예, 부정문을 적는 그런 조동사의 패턴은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don't have to. 아까 봤죠? don't have to는 무슨 뜻이 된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돼서 아, 얘네들은 각자 형태, 부정형의 형태가 달리 된다라고 쌤이 지난 시간에 굉장히 중시하면서 설명을 했었어. 자, 그러면 가봅니다. 해석을 해볼게. 얘들아, 자, on Saturday, Sundays. 자, 우리 여기에서 지금 일요일. 얘들아, 우리 일요일은 학교 갑니까? 안 갑니까? 자, 요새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학교 안 가긴 하지만, 우리 원래 학교 안 갈 때는, 학교 갈 때는 학교 안 가는 것, 일요일에 학교 안 갔어. 그러면, 어, 일요일에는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 아, 얘를 사용해줘야 되네요. must를 뭘로 바꾼다? Don't 있으니까 have to로 바꾸는 게 정답이 된다라고 돼요. 자, 이렇게 돼서 자, 친구들 우리 오늘 피드백 영상도 열심히 봐줘서 고맙고요. 자, 우리 이렇게 계속해서 공부하는 거 얼마 남지 않았지. 자, 굉장히 지겹기도 하고 아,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얘들아, 우리 한 달 정도 조금 더 기간 동안에 자, 다른 친구들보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 계속해서 열심히 진도를 나가고 숙제를 하면서 이 시기를 지금 친구들한테는 공부를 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 우리 스텔라 친구들은 그렇게 해서 좀 더 앞서 나가서 멋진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우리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 자, 얘들 안녕.